2025년 2월 5일 맨발로 쓰는 아침 편지. 회원이 쓰는 치유 사례. 폐암, 갑상선암, 피부암, 뒷목 통증, 우울증, 발무좀 등을 맨발 걷기 매일 3, 4시간 사즉생 각오로 물리치다. 채식 섭생도 한몫. 저는 전남 여수지회 조XX 가로 67세 가로입니다. 저처럼 혹시 갑상선암이나 폐암, 피부암으로 고통을 받고 계신 회원님이 계시다면 저의 치유 사례를 보시고 맨발 걷기로 반드시 치유될 수 있다는 희망을 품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2년마다 건강검진을 규칙적으로 실시해 왔습니다. 2012년에 우측 갑상선암 수술을 했습니다. 9년이 지나서 또 좌측에 갑상선암이 있다며 조금 관찰해 보기로 했습니다. 2021년 7월에 건강검진을 하면서 평소에 담배도 하루에 반갑을 피우고 아버님도 85세에 폐암으로 돌아가셨기에 폐 CT를 찍어보았습니다. 결과는 폐의 모양이 좋지 않은 형체가 있다고 대학병원에 가도록 소견서를 써주셨습니다. 아내는 놀라서 뒤로 자빠질 뻔 하였고 너무나 놀라고 걱정이 되어 여수에서 서울 세브란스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검사 결과는 3.2cm의 폐암 3기 가로 B 가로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행히도 비소세포암으로 수술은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암의 크기는 줄이기 위해서 항암 치료를 한 주일에 한 번씩 6회, 방사선 치료를 25회 하는데 1개월 반이 걸렸습니다. 항암과 방사선 치료를 하는 중에 구토, 식욕 감소, 탈모 등으로 몸은 쇠약해지고 면역력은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치료 후 1개월 반 동안 잘 먹고 운동도 하여 정상적인 체력 만들기에 온 집중을 하였습니다. 수술을 받기 위한 준비 과정이었죠. 드디어 2021년 11월 10일에 세브란스 병원에서 우측 폐 가로 상엽 가로를 잘라내었습니다. 수술 후 마취에서 깨어나니 참을 수 없는 통증에 몸서리 쳤습니다. 2일 후 수술이 잘못되었는지 호흡할 때 바람이 새 나오니 내피와 염증을 혼합하여 코팅 시술을 했습니다. 통증이 너무 심하여 숨도 제대로 쉴 수 없었고 죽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는데 내 곁에서 노심초사 마음 졸이는 아내의 애절한 사랑 덕분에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8박 9일의 퇴원 후에는 표적 항암치료제를 3년간 복용하라는 처방을 받았습니다. 약을 먹은 지 2주째부터 구토, 울렁거림, 피부 부종, 식욕 감소로 정말 힘들었는데 아내의 극진한 케어로 채식과 해독 주스로 식사를 했습니다. 식욕 촉진제도 복용하며 억지로 식사하였습니다. 수술 후 1년간은 우울증으로 외출도 하지 않고 집에서만 지냈습니다. 아내 외에는 누구도 만나기 싫었습니다. 2022년 여름에 지인의 권유로 혼자 맨발 걷기를 웅천해수욕장 해변에서 시작했습니다. 집중적으로 하지 않고 드문드문 걸었는데 1년 뒤인 2023년 초여름에 봉화산 편백숲에서 만난 유방암 환우가 맨발 걷기를 한다기에 동기부여를 받고 박동창 회장님의 유튜브 치유 사례를 중심적으로 보면서 오전 2시간, 오후 3시간을 열심히 걸었습니다. 2023년 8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시간을 늘려서 오전 3시간, 오후 4시간을 사즉생의 각오로 맨발로 걸었습니다. 그렇게 웅천 해수욕장에서 맨발로 살다시피 하며 3개월을 걷고 서울 세브란스 병원으로 정기검진 받으러 갔더니 16.2로 높았던 폐암 종양표지자 수치가 5.9로 떨어졌다고 하였습니다. 가로 정상 수치는 5 이하입니다. 가로 모든 혈액검사에서 백혈구, 적혈구, 호중구, 중성구 수치 등이 정상이었습니다. 또한 2021년부터는 추적 관찰해왔던 좌측 갑상선 암이 커지고 있었는데 작년 11월 검사에서 커지던 암이 작아졌다고 하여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피부암도 2024년 11월 전남대병원에 수술 날짜까지 예약해 두었었습니다. 머리 왼쪽 우측 팔뚝에 여러 개의 피부암 가로 혹 가로가 맨발 걷기 3개월 후부터 가려워서 긁었더니 하나둘씩 그 혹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병원 예약도 취소하였습니다. 20대 군대 생활 중에 시작했던 무좀이 평생도록 극심하게 나를 괴롭혔는데 맨발 걷기로 완치되었으며 12년 전부터 뒤통수 통증으로 병원에 다니며 스테로이드 주사까지 맞아가며 치료하였지만 완치가 안 되었는데 이 또한 맨발 걷기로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 놀라운 결과는 현대의학과 맨발 걷기의 협치 때문이며 아내의 헌신적인 사랑으로 채식과 식물성 단백질, 가로, 콩, 가로 등의 건강한 섭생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3개월에 한 번 다니던 병원도 이제 6개월에 한 번 다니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병마로 고생하시는 환우들이 계시면 불강불급의 정신으로 맨발 걷기에 열중하시도록 추천합니다. 저는 맨발 걷기 전도사가 되어 이웃들에게 맨발 걷기를 권유하며 맨발 걷기는 은빛 노후의 건강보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수지회 회원들 그리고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과 함께 걸으면서 소통하며 지내니 우울증은 멀리 도망가고 하루하루 즐겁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박동창 회장님의 유튜브 치유 사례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에 이 지면을 통해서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픈 환우들에게는 맨발 걷기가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약에만 의지하지 말고 맨발로 땅을 밟으며 걸으십시오. 맨발로 걸으면 걸은 만큼 반드시 치유로 그 보답이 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맨발 걷기 숲길 힐링스쿨 네이버 카페의 아침 편지입니다. 스토리양입니다. 감사합니다.